22대 국회가 오늘 본회의를 열고 개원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의 불참 속에 헌정사상 처음 야당 단독으로 국회 개원이 이루어졌고 의장단 선출 역시 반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동해 심해 석유가스 매장 분석을 담당한 미국 액트지오의 고문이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경제성을 묻는 질문에 그렇다고 말하면서도 비밀 유지 협약을 이유로 자세한 설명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북한이 최근 금강산으로 이어지는 동해선 철로 일부를 철거한 정황이 있다고 국가정보원이 밝혔습니다. 육상도로 봉쇄에 이어서 남북으로 있는 통로를 완전히 단절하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전북 전주의 초등학교에서 한 학생이 교감에게 욕설하고 뺨을 때리는 장면이 포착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학교를 찾아온 학생의 어머니도 담임교사를 폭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5일 수요일 KBS 7시 뉴스입니다.
22대 국회가 오늘 첫 본회의를 열고 국회의장단을 선출했습니다.
상임위원장 배분 협상에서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국민의힘은 투표에 불참하면서 반쪽짜리 본회의가 됐습니다. 진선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전국 곳곳의 낮 최고 기온이 30도를 웃돌았죠. 때이른 더위가 찾아오면서 강과 계곡에는 더위를 피하려는 발길들이 이어졌는데 내륙의 강과 계곡에서는 안전관리가 되는 곳이 많지 않아 사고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절기 망종인 오늘 전국이 30도 안팎으로 더웠습니다. 오늘 한낮에 강원도 정선은 32.3도까지 올랐고 서울도 30도를 넘겼습니다. 현충일인 내일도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곳곳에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지금도 대기가 불안정해서 강원도에는 약한 소나기 구름이 남아 있습니다. 내일도 강원도와 호남, 제주도에는 한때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또 내일 오전까지 중부 서해안 지역은 안개가 짙게 낄 것으로 보여서 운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이 19도, 전주 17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30도, 대구 28도, 전주 28도로 더위가 이어집니다. 바다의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인 토요일에 차차 전국에 비가 시작돼 일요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KBS 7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